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들을 받다. 산으로 가는 길에 여러 임무를 마치고 돌아온 사도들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물러가실 때까지 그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 그들이 보고 듣고 행한 모든 것을 주님께 보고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들으신 후 그분이 그들에게 말씀하실 내용에 대해 기도하고 준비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새벽이 되기 전 그들은 다시 예수님 주변에 모였는데 12 사도는 그분 주위로 둥그렇게 원을 그리며 서 있었습니다. 그분의 오른쪽에는 첫 번째로 요한, 다음은 야고보, 그리고 세 번째로 베드로가 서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12 사도의 원 밖에 가장 오래된 제자들부터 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마치 전날 밤의 설교를 재개하듯이 사람들은 내가 누구라고 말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사도들과 가장 오래된 제자들은 여기저기 다른 곳에서 들었던 바대로 그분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을 반복해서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그가 세례자라고 말했고 다른 사람들은 그를 엘리야라고 했으며 또 다른 이들은 그가 죽음에서 살아난 예레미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 주제에 대해 그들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말씀드리며 예수님의 답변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은 잠시 멈추시더니 몹시 침울해 하셨고 그들은 조바심하며 그분의 얼굴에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은 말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들은 아무도 대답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믿음과 열심으로 가득 찬 베드로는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며 엄숙하게 선언하는 사람처럼 손을 들고 모든 이들의 목소리와 입을 대신해서 말하는 것처럼 큰 소리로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강하고 활기찬 목소리로 진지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너는 복이 있도다. 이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네게 계시하신 것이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너는 반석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 왕국의 열쇠들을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 묶일 것이요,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예수님은 이 응답을 엄숙하고 예언적인 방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빛으로 빛나고 있는 것처럼 보였으며 지상에서 어느 정도 높이에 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하느님에게 고백했던 것과 같이 완전히 중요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도들은 곤혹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열정적으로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을 보고 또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심지어 요한조차도 걱정하는 기색이 역력했는데 그 때문에 예수님은 그 후 요한과 함께 혼자 길을 갈 때 그의 표정에 대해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해가 뜨는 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전체 장면은 매우 엄숙했는데 이는 예수님이 그것을 위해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물러가셨으며 또 그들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혼자만이 알았습니다. 다른 사도들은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으며 여전히 세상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분 왕국의 대제사장 직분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으며 야고보는 함께 걸어가면서 요한에게 그들 자신에게는 베드로의 다음 자리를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도들에게 자신이 약속된 메시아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선지자들이 기록한 적절한 모든 구절을 스스로에게 적용했고 그들이 이제 축제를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열쇠의 능력과 관련된 예수님의 말씀에 여전히 깊은 감명을 받은 베드로는 가는 길에 그에게 분명하지 않은 몇 가지 점에 대해 알기 위해 그분에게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는 너무나 믿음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어서 자신의 일이 즉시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는 그 조건들, 즉 그리스도의 수난과 성령의 강림이 아직 그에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런 경우 저런 경우 등의 죄를 면해 줄 수 있는지 여쭈어 보았고, 세리들과 간음을 저지른 자들에 관해 몇 가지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모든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매우 다를 것이며 새로운 법이 옛 것을 대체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셨습니다. 여행을 계속하면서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그들을 위해 준비된 것에 대해 깨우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라자로와 함께 파스카 양을 먹어야 하며 그 후에는 그들에게 많은 수고와 어려움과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미래에 대한 여러 상황을 일반적인 말로 설명했습니다. 즉, 그분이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사람을 죽음에서 부활시키는데 그 사건으로 인해 적들이 분노하기 때문에 그분이 도망하여야 하며, 그러므로 그들은 1년 후에 다시 파스카 축제에 가게 될 것인데 그때 그들 중 하나가 그분을 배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분은 학대와 채찍질과 조롱을 당하고 수치스럽게 죽임을 당할 것이며 자신이 사람들의 죄를 위해 죽어야만 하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모든 것을 자세히 그들에게 말했고 선지자들의 기록에서 증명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매우 엄중하면서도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학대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다는 생각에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며 그분을 따라가면서 그분에게 개인적으로 따지며 그러한 고통과 그렇게 취급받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외쳤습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차라리 그가 스스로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주님, 절대로 안 됩니다. 주님에게는 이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심각하게 그에게 돌아서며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물러가라, 사탄아. 나에게 너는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것이 아니라 사람의 것을 사랑한다. 그리고 그분은 계속 걸어가셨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베드로는 얼마 전 자신이 그분을 그리스도라고 선언했을 때에는 예수님이 그것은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느님의 계시였다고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가 그분의 고통에 대해 항의하자 하느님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욕망과 생각에 따라 말했다고 그분이 그를 꾸중하신 이유를 마음속으로 돌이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칭찬의 말씀과 그분의 책망의 말씀을 비교하면서 베드로는 더욱 겸손해졌고 더 큰 믿음과 찬미로 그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고통의 현실에 대해 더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에 크게 괴로워했습니다.